오늘 희망의 교회에 와서 김정일 담임 목사님과 여러 성도님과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된 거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김 목사님, 혹시 김정일 위원장님하고 부르는 사람이 있었어요? 네, 네, 그럴 줄 알았어요. 아, 김정일 위원장님보다는 김정일 목사님, 참 큰 목사님, 위대한 목사님, 그런 희망이 있는 목사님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어느 원로 목사님이 사십 년간 목회하시다가 은퇴하고 나서 늘 부르시는 찬송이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그 찬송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육신 생활이 좀 은퇴하고 나서 어려워지더래요. 성경 말씀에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육신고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니다. 이런 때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모든 근심 걱정이 사라지더래요. 찬송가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세상 노래도 따라서 나오더래요. 해가 넘어가는 저녁 노을에 창가에 떡 걸터 앉아가지고 서편의 달이 호숫가에 질 때에 뭐 이런 노래, 한참 노래를 또 부르다 보니까 해가 꼴딱 넘어가는데 네 신세나 내 신세나 비슷하구나.
그래서 그가 그분이 차, 에, 세상 노래를 부르는데 해는 져서 어두운데 찾아오는 사람 없어 밝은 달만 쳐다보니 외롭기 하니 없다. 바로 그때 전화가 때르릉 그리고 오더래요. 후배 목사님이, 목사님 다음 주일에 저희 교회 오셔서 설교 말씀 한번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교회 가서 얼른 설교를 해주고 오셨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그 목사님하고 저하고 비슷하더라고요. 월요일날 김정일 위원장님이 아니라 김정일 목사님께서 저한테 전화를 주셔서 오늘 설교 말씀을 해달라고 그래서 아주 로또 복권 당첨된 것보다도 훨씬 좋던군요. 그래서 오늘 제가 당첨돼서 여기 왔는데 목사님 설교는 쌀밥, 제 설교는 보리죽. 그래요. 동두천에 어느 마흔여섯 살 된 사람이 한 이십 년, 한 십오 년 전에 결혼을 했거든요. 행복하게 잘 살아라. 그렇게 주례자가 주례를 해 주었는데 그가 보험금을 타기 위해서 아내를 살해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보험금을 엄청나게 많이 탔어요. 그 돈 다 떨어지니까 나중에는 에, 동생을 또 살해해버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보험 또 탄 거예요. 그 돈 다 떨어지니까 자기 처남을 살해하고 말았어요. 그리고 보험을 탄 겁니다. 한 십여 년 동안 아무런 음, 그 꺼리낌 없이 이렇게 살아왔는데 그게 수사에 발각이 되어서 지난주에 그 발각이 돼서 그 어, 살해범이 잡히지 않았습니까? 참 행복한 가정으로 살 줄 알았는데 불행한 가정이 되어버리고 만 겁니다. 사람이 세상에 살면서 가장 큰 희망이 있다면 행복하게 살고자 하는 희망인 줄 압니다. 제가 오면서 희망교회, 그러니까 정말 희망이 있어요. 찬송의 그 가사를 들어보니까 아주 희망이 있고 찬송이 살아있어서 야, 희망교회 정말로 희망이 있구나.
제가 그렇게 느끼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사람마다 성공을 원하고 세상에서 훌륭한 업적 남기기를 다 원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희망은 모두 다 행복하게 사는 것이란 말씀인 겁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토록 원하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행복의 원리를 잘 모르기 때문인 줄 압니다. 행복하게 사는 비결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삶이라, 이렇게 깨닫고 믿어집니다. 성경은 이 행복한 삶의 구체적인 내용을 잠언서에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한 것보다 나으니라. 여간 채소를 먹으며 사는 것이 살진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 말씀은 솔로몬 왕이 인간의 온갖 부귀 영화를 다 누린 후에 그가 얻은 삶의 지혜로 기록한 내용의 말씀입니다. 솔로몬 왕은 거듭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한 것이라 그렇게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솔로몬 왕은 부귀영화를 다 누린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그의 생애 결과는 이 성경 구절의 말씀대로 임을 보게 됩니다. 가산이 적다는 말은 가난하게 살지라도 하나님을 잘 공경하며 사는 것이 행복이고, 부자로 살면서 다투는 것보다 채소를 먹고 사는 것이 더 행복하다는 말씀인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큰 교회라고 해서 다 좋은 거 아닌 겁니다. 오늘 희망교회 와보니까 아담 사이즈 교회도 건축하셨고 아담 사이즈의 교인들이 이렇게 모이신 줄로 압니다. 행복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여간 내 찬송 때문에 오늘 내가 은혜를 제가 받고 돌아가게 되네요. 행복한 가정은 하나님 중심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정, 이 말은 하나님을 중심하고 사는 가정이 되라는 뜻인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을 중심으로 사는 삼는 가정만이 행복한 가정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행복한 가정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온 가족이 주일을 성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일에 온 가족이 함께 나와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말씀인 겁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칠 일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육축이나 네 문 안에, 문 안에 유하는 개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지니라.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주일날 자녀들에게 공부하지 말아라. 공부는 학교에 가서 해라. 주일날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대로 살자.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셔야 될 줄 압니다. 아이들의 학교 교과서가 아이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거 아닌 겁니다. 온전한 인격을 성숙시키는 것도 아닌 겁니다. 성경 말씀만이 인격을 온전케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들에게 이 말씀을 꼭 들려줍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에 행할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집에 있을 때든지 길을 걸을 때든지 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살았다는 사실인 겁니다. 그래서 저들은 세계에서 제일 많이 노벨상을 타게 되었습니다. 놀라지도 않으시네. 세계를 지배하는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인 겁니다. 오늘날 미국은 세계의 강대국임을 보게 됩니다. 그 강대국을 지배하는 사람들이 유대민족 이스라엘 백성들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자녀가 좋은 성적 얻는 거 대단히 귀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삶의 원리를 깨닫고 삶의 원리, 성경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말씀인 겁니다.
미국의 록펠러라는 사람은 억만장자의 사람임을 보게 됩니다. 자선사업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모릅니다. 교회를 수백 개 세웠습니다. 많은 사람을 도와줬습니다. 그 어머님의 교훈이 일평생 이렇게 심어줬다는 겁니다. 너는 교회 가면 맨 앞자리에 와서 앉도록 해라. 너는 설교 말씀을 들을 때 목사님의 말씀으로 듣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라. 너는 십의 일조는 꼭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해라. 그 어머님의 말씀을 듣고 살았더니 그가 이렇게 미국에 성공하는 사람이 되었나라고 그는 가는 데마다 간증함을 들어보게 됩니다. 여기 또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우리의 인격을 온전케 한 것이 무엇입니까? 공부를 하되 무슨 공부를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공부를 잘 하셔야 될 줄 압니다. 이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잘 안 하시는 분도 계신데 아멘 하셔야 됩니다. 싫어도 하셔야 됩니다. 아멘을 잘 하실 때 어떤 결과가 이루어지느냐? 어느 시골 교회 저기 연세 많으신 여자 권사님처럼 말이에요. 머리가 흰 권사님이신데 그 가정에 목사님이 심방을 오셨어요. 목사님이 심방 오셔서 그 권사님 보고 그랬습니다. 권사님의 가정에 금년에 소원이 뭡니까? 그러니까 우리 며느리가 십 년 전에 시집을 하는데 아기를 아직 못 낳았습니다. 아들 하나만 낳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목사님이 거기에 대한 설교 말씀을 하시고 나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이 권사님네 가정의 며느리가 아들을 낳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아들을 주시옵소서. 며느리가 아멘 했을까 안 했을까? 근데 며느리가 아멘을 안 하더라고요. 시어머님 권사님이 야, 아멘해 아멘해. 죽어도 이 며느리 아멘 소리를 안 하네. 그러니까 시어머님이 대신 아멘 그랬어요. 일 년 후에 그 며느리가 아기를 낳을 줄 알았는데 아무 소식이 없어. 근데 시어머니가 아들을 그냥 쑥 낳아버렸대.
아멘 하면 오늘 아멘 하신 양반 권사님들 아들 낳으실런지 또 모르겠네. 약간 김정일 목사님께서 설교 말씀하시면 그때마다 아멘, 아멘 내 것으로 꼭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기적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진실로 자녀의 장래를 염려한다면 내 자녀가 바른 길로 인도하도록 그렇게 인도해 줘야 될 줄 압니다. 가정에서 부모가 자녀에게 재산을 물려주려고 열심히 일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자녀에게 좋은 신앙을 유산으로 물려준 일이 귀하다는 말씀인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를 드리면 온 가족이 하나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중심과 온 가족이 하나 되는 비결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리는 가운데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간 곳마다 하나님 앞에 제단을 잘 쌓았습니다. 야곱이 간 곳마다 하나님 앞에 제단을 잘 쌓았음을 보게 됩니다. 유명한 선배 목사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남겨줘야 할 세 가지를 말씀했는데, 첫째는 좋은 추억을 자녀에게 남겨주어라. 둘째는 좋은 습관을 남겨주어라. 셋째는 좋은 신앙을 남겨주어라. 재산을 많이 물려주는 것보다는 좋은 신앙 물려주는 것이 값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서로 사랑하는 가정이 되게 해야 합니다. 여기 여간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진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한 것보다 나으니라. 십칠 절의 말씀인 겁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서로 미워하며 살진 송아지를 먹는 것보다 좀 가난해도 좀 못 살아도 서로 사랑하며 채소를 먹는 것이 더 행복하고 좋다는 말씀인 겁니다. 가정은 어떤 곳입니까? 가정은 사랑이 있는 곳입니다. 가정은 물질만 사는 곳이 아닌 겁니다. 가정은 사랑하는 사람이 만나는 곳인 겁니다. 사랑하기 위해서 사는 곳이 가정이라는 말씀인 겁니다. 저는 집에 있을 때는 종종 이백이 장 찬송을 부릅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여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과 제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저는 심방 가서 이 말, 이 찬송을 꼭 부릅니다. 교회에서 이 찬송을 많이 부릅니다. 가정에 돈만 벌다 쌓아놓으면 돈만 쳐다보게 됩니다. 가정은 사랑하는 사람을 바라봐야 될 줄 압니다. 남편을 바라볼 때, 아내를 바라볼 때, 자녀를 바라볼 때, 부모님을 바라볼 때 사랑으로 바라봐야 될 줄 압니다. 가정 중심이 하나님이요, 그 내용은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좋은 집을 크게 지었다고 해서 거기에 행복이 담겨져 있는 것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사랑하며 사는 것이 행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희망교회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 모신 가정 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행복한 삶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삶의 모든 것이 다 어디에 있습니까? 중요한 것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며 서로 사랑하는 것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고 서로 사랑하며 살면 그곳이 에덴 동산입니다. 거기가 바로 천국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천국은 어디 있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사는 곳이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지옥은 어디에 있습니까? 미운 사람을 만나고 사는 곳이 지옥인 줄 압니다. 목사님은 여러 성도님의 사랑 먹고 사시는 목사님이신 줄 아시기 바랍니다. 세상 양식이 좀 적어도 성도님이 사랑만 해주시면 그 사랑받아 먹고 그냥 감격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그렇게 복되게 살아가실 줄 압니다. 여러분께서도 목사님의 사랑받고 사시는 성도님인 줄 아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희망교회는 정말로 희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목사님과의 관계가 이게 사랑이 연결이 안 되면 참 문제가 돼요. 어느 원로 목사님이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천국을 향해 가는, 가시는데 세계 각처에서 장로님도 가시고 권사님도 가시고 속장님도 가시고 집사님들 여러 성도님이 다 이렇게 줄을 서서 들어가게 되는데 그 목사님 차례가 왔어요. 그 목사님 차례가 들어가려고 하다가 천사님, 나는 여기에 안 들어가려 합니다. 그래서 천사가 뭐라 그러는 거니? 아이, 목사님 그동안 목회하시느냐고 수고 참 많으셨는데 목사님 자리 따로 별도에 마련했으니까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 목사님 왈, 저기 앞에 가시는 저 장로님 있잖아요. 그 장로님의 구역회 때마다 당회 때마다 그냥 문제를 삼고 일을 벌리고 그냥 어떤 때는 협박도 하고 그냥 그러면서 그냥 할퀴고 그냥 흉보고 그냥 그렇게 했는데, 그 천당에 가서 그 장로님 옆에서 그렇게 살면 아, 난 안 합니다. 그러니까 그 천사가 뭐라 그러는 거니? 거기는 말이에요, 당회도 없고 구역회도 없고요, 괜찮으니까 참 좋으시니까 들어가시라고. 그래서 그 얘기 듣고선 들어가셨대요. 그 얼마나 장로님하고 사이가 안 좋았으면 아이, 나 거기 안 들어갑니다, 그렇게 말했겠어요. 잔치한 가정이 되어야 할 줄로 압니다. 고난받는 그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이 말씀이 공동번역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낯을 찡그리고 살면 세월이 괴롭고 웃고 마음이 편하면 하루하루가 잔치 기분이다 그랬습니다. 얼굴 찡그리고 사는 것은 지옥이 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제가 이렇게 보니까 찬송 부르실 때 얼마나 얼굴이 천사의 얼굴 같은지 제가 은혜가 됐습니다. 웃으며 마음이 평화로운 것은 잔치하는 천국이 될 줄로 믿습니다. 행복한 가정은 잔치하는 기분으로 살아갑니다. 기독교 신앙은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기쁨과 즐거움이 충만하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즐겁게 살아야 됩니다. 행복하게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최초의 이적을 행하시기 위해서 찾아가신 곳이 결혼 잔치집인 줄 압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 보니까 가나의 이적 사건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축복하실 때 결혼 축제로부터 시작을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최초로 가나의 혼인잔치집에 가셔서 이적을 행하셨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분명한 목적은 에덴에서 잃어버린 가정의 행복을 회복하려 그렇게 역사하신 것이다 라고 영적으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신 최대 이적은 가정에서 잔치하는 즐거움으로 살도록 하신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창조로부터 인간을 잔치하는 인생으로 살게 하신 줄로 압니다. 에덴은 잔치하는 즐거운 동산인 줄 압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가정을 주어 잔치하는 축제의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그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이 축제를 완전히 비극으로 바꿔버린 겁니다. 그래서 즐거움이 사라졌습니다. 가정의 포도주가 떨어진 겁니다. 유대 사회에서 포도주는 기쁨을 상징합니다. 유대교의 랍비들은 포도주가 없으면 기쁨이 없다고 말을 합니다. 기쁨은 두 가지인 겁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기쁨이 있습니다. 또 땅에서 만든 기쁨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땅에서 만든 기쁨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하늘로부터 내려온 기쁨, 영원히 시들지 않는 기쁨, 빼앗기지 아니하는 기쁨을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제단에서 늘 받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포도주는 즐거움의 상징인 겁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즐겁게 살라고 에덴 가정을 주셨는데 죄로 말미암아 에덴의 즐거움을 잃어버렸습니다. 기쁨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말은 즐거움이 떨어졌다는 겁니다. 여기에 예수님이 가신 겁니다. 내가 너에게 즐거움을 주겠노라. 하늘의 포도주를 너에게 주라라. 오늘날 누구든지 예수님 잘 만나고 체험한 그런 사람은 그 가정에 다 잔치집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희망교회와 희망교회에 다니시는 여러 성도님의 가정에 이 잔치집과 같은 복된 가정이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나 만약에 얼굴을 찡그리고 마음을 찡그려 살면 세월이 지옥같이 될 것이고 마음이 즐거우면 천국에 사는 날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희망교회 여러분에게 주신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행복하게 사시는 가정을 이루어 가시는 희망교회 여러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증거했, 증거했는데 잘못 전한 것은 삭제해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만 마음에 기억되고 간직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일평생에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웃을 사랑합니다. 좀 가난하게 살지라도 주님 모시고 사는 가운데 우리 성도님의 가정이 또 희망의 교회가 행복한 교회, 행복한 가정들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